경건의 능력을 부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각 사람에게 그 행위대로 갚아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태도를 고치십시오. 하나님의 새로운 나라가 가까이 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들으신 말씀을 마음에 새겨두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성경 말씀입니다. 영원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나타나셨습니다. 하늘과 땅과 모든 것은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창조되었습니다. 그리스도는 머지않아 악이 가득 찬 이 세상을 멸하시고 의로운 나라를 새롭게 세우시고 영원히 다스리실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나라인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모두 영생을 얻고 하나님의 나라인 천국에 들어갈 특권을 얻습니다. 이제는 은혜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구원의 날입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합니다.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하늘로부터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들의 죄 때문에 우리 대신 돌아가셨습니다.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모든 죄를 대신하신 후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하십니다. 나는 생명이다. 하나님께 이르는 길은 나 외에는 없다. 당신의 죄를 창조주이신 하나님께 고하고 마음의 태도를 고치십시오. 그렇게 하면 당신은 영생을 가질 것입니다. 당신은 새로운 마음을 얻게 되며 죄는 용서되어 정결하게 되고 멸망 대신 구원을 받습니다. 성경 말씀을 전합니다. 잘 들으십시오. 인간은 하나님에 의해 창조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사랑하고 온갖 은혜를 주셨지만 인간은 오직 하나님을 배반하고 모욕할 뿐입니다. 짐승에 불과한 개조차도 자기를 길러준 주인의 따뜻한 마음을 잊는 일은 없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하나님의 큰 사랑을 입고도 그 은혜를 잊고 하나님께 무관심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는 인간의 이러한 태도를 눈감아 주셨지만 이제는 모든 인간에게 반드시 회개하라 명령하십니다. 여러분은 늦기 전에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죄와 악을 행하는 자는 그 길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고 구하여 하나님을 따르십시오. 성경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하십니다. 천국에 이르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